제가 천 명 미만일 때 저와 함께했던 구독자님들을 위한 영상입니다. 제가 에이치엘비를 주로 다루면서 에이치엘비 주주님들과 더 많이 가까워졌던 것도 사실인데요. 어, 마음 한켠으로는 잊지 않고 주식고수 매매 분석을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 이제 키움 대회도 어느 정도 진행됐고 윤곽이 잡혔기에 일 위부터 십 위는 믿고 분석을 진행합니다. 과거와 달라진 것은 호가창 분석은 제외했습니다. 초창기 구독자님들이 가장 도움이 되었다고 말씀해 주셨던 건데요. 초창기에 제가 아는 모든 걸 전부 말씀드렸습니다. 이전 수백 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그 현상은 항상 똑같으니까 그때의 기억을 되살려서 제 차트를 보면서 음, 이 자리에서는 이런 현상이 있었겠구나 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실 호가창 분석 영상은 이제 녹화를 따로 할 예정인데요. 타인이 만든 프로그램을 사용해도 되는지, 즉 저작권이 어떻게 되는지 몰라서가 어, 공개를 못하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. 어, 예전에는 뭣도 모르고 그냥 막 사용했었죠. 어, 그래도 중요한 부분들은 이제 말로라도 언급을 해드릴 테니까 이제 걱정 너무 하지 않으셔도 어, 괜찮겠습니다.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억 리그의 일 위가 리미티드 리트라는 님이고 이 위는 아이캔플라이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요. 누적 수익률이 이제 백칠십 퍼센트랑 백육 퍼센트 차이가 좀 있습니다. 어, 일 위는 이제 점심때쯤에 헬릭스미스를 매매를 했는데요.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헬릭스미스고 이십삼 일의 어, 차트입니다. 바이오가 폭등을 일으켰던 그런 날이었죠. 폭등장을 연출했던 날입니다. 자, 제가 선 하나 그어보겠습니다. 십만 오천 원. 어, 일 위는 어디서 매수를 했을까요? 그리고 제가 선 하나 더 그어보겠습니다. 자, 매수 매도 타점은 여기서 여기입니다. 대략 한 삼, 사 분 안에 매매가 끝났고요. 어, 이전 키움 실전투자대회 그 매매 내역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 위, 이 위 뭐 하시는 분들은 그 일 퍼센트 뛰기를 상당히 많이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만약에 신용이랑 미수를 사용해서 일 퍼센트 수익을 봤다면은 대략 이 퍼센트, 삼 퍼센트가 되겠죠. 그리고 그 일 퍼센트도 모여서 어, 다섯 번 성공했다. 거의 이제 백 퍼센트 가까운 확률로 다섯 번 성공했다면은 오 퍼센트입니다. 하루에 오 퍼센트만 해도 이십 거래일이라면은 수익률이 백 퍼센트가 넘죠.
그래서 큰 욕심 안 부리고 일 퍼센트 뛰기를 하는 걸 알 수 있고요. 자, 그 일 위 매매 내역에서는 두 가지를 말씀드릴 건데요. 하나는 이제 지지와 저항입니다. 그래서 딱 봐도 이제 여기서 저항을 받았고 저항을 받았고 지지를 받았던 자리입니다. 그러니까 너무나도 명확하게 지지와 저항 자리죠. 십만 오천 원. 그 자리에 오니까 이 밑에서 받은 다음에 위에서 매도를 했습니다. 이 자리도 저항 자리죠. 여기도 가만히 보면은 저항 자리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바로 앞에서. 그리고 또 가만히 보면은 이제 박스권에서 박스권 매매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. 이게 한 가지고요. 그 다음 한 가지는 뭐냐면 우리가 이제 보통 집중을 하는 자리는 이런 자리죠. 이렇게 급등을 하는 자리. 이런 자리를 잡고 싶은 게 대부분 이제 우리들이잖아요. 근데 일 위는 이제 이런 자리도 매매를 했겠죠. 그 제가 이전 내역은 못 봐서. 하지만 이게 끝나고 나서 이 뒤에도 수익 구간이 존재한다는 겁니다. 우리가 이런 데만 집중하지만 이 시세가 나는 것을 관찰한 다음에 이 뒤에서 제가 다시 이 자리에서도 수익 구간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겁니다. 보통은 지나치기 쉽지만 여기서도 일 퍼센트의 수익은 볼 수 있는 자리라는 거죠. 그리고 뭐 종목 선정은 대부분이 다 거래대금 터지는 상위 종목에서 하니까 뭐 앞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 상위자들 매매 종목들이 겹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일 위 매매를 살펴봤고요. 여기 수량이 뭐 백칠십칠, 삼십육 이렇게 어 분할로 이렇게 매수가 되는 걸 알 수가 있는데, 이거는 밑에서 받치는 매수를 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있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우리가 이제 눌림 매매를 할 때 밑에서 받칠 때 이렇게 되겠고, 어, 아무래도 추측컨대 이제 일 퍼센트 뛰기를 하려고 하니까 어, 호가를 위로 사고 아래로 팔면은 그 손해를 좀 많이 보게 되잖아요. 그래서 아마 이제 밑으로 받치는 매수, 위로 받치는 매도를 하지 않았을까 추측을 해봅니다. 그 세금 수수료가 지금 이제 영 점 영오 퍼센트 줄어서 영 점 이팔 퍼센트가 됐는데요. 그래도 상당히 아직 큰 편이죠. 자, 그럼 이제 아이캔플라이를 보시면, 어, 이분은 이제 매도를 했는데 요 매수랑 똑같이 지금 육십, 뭐 일 이렇게 돼 있죠. 이것도 어, 위로 매도를 걸어놓고 팔린 겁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국일제지 차트고요. 어, 하락을 했네요. 음봉으로. 자, 그리고 여기로 와서 자, 제가 선을 또 한번 그어보겠습니다. 오천육백 원에 그었는데요. 이제 지지와 저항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여기서 보면은 더 명확한데요. 여기서 지지 역할을 한번 했고 이제 두 번 하고, 근데 이 두 번 하고 상승할 때 이 상승폭이 좀 작았죠. 우하향하는. 그리고 좀 신경 쓰이는 게 여기서 한번 급락을 했습니다. 자, 그럼 매도를 어디서 했느냐 라면은 매도를 이제 여기서 했습니다. 매도를 여기서 했다는 것은 손절이죠. 손절을 한 걸 이제 우리가 발견을 할 수 있고, 어, 이거는 제가 호가창을 봤는데 설명을 좀 드리면 이 오천육백 원을 깨니까 매도를 한 거 맞고요. 정확히 얼마에서 매도를 했냐면은 오천육백 원에 했습니다. 그러니까 오천육백 원에 걸어놓고 이제 다 체결이 되지 않고 오천오백팔십 원까지 떨어졌죠. 그리고 반등을 해서 올라왔잖아요. 살짝 양봉이 올라왔잖아요. 이 부분에서 어, 체결이 된 겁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시간을 보면은 열한 시 사 분부터 이제 매도가 있고 열한 시 오 분에 위로 사는 물량들이 이제 손절 체결이 된 겁니다. 그리고 어, 이 오천육백 원을 뚫으면서 음봉이 나왔잖아요. 이걸 만든 게 이 위가, 이 위님이 만드신 겁니다. 그러니까 오천육백에 큰 물량을 한번 던졌습니다. 오천육백 원에 이제 한 십만 주가 넘는 물량을 이제 딱 그 지정가 매도로 걸었었는데요. 그래서 오천육백 원에 다 체결이 되었고, 자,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런 다음에 또 다시 올라갔죠. 위로 올라갔는데 결과적으로는 이제 하락해서 끝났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이 매도 물량이 어 지금 해도 일억이 넘죠. 한 이억이 넘어가는 것 같은데 이전에 더 큰 물량을 손절을 했습니다. 자, 일봉상으로 또 보면은 오천육백 원은 이제 의미가 있는 가격인데요. 오천육백 원에 제가 선을 그어 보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도 이제 지지와 저항들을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. 이렇게, 이렇게. 근데 이제 그 오천육백 원에 도달을 하려고 할 때쯤 이제 시세가 약해서 도달을 했겠죠. 밑으로 내려왔겠죠.
뭐 오천육백이십 원, 오천육백십 원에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오천육백 원에 매도를 정확하게 했습니다. 이게 실전투자대회 고수들을 보면은 이제 매매 타점이 가격이 정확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어 뭐 대략적으로 이때쯤 뭐 시장가로 오천육백삼십 원에 산다 이렇게가 아니라 정확히 오천육백 원 매수, 매도 이렇게 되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. 과거에 제 영상에서 round figure 얘기를 했었는데요. 그거를 기억하시면은 어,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일 위랑 이 위 일억 리그를 분석을 했고요. 어, 이어서 어, 다음 리그, 다음 리그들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 개인적으로는 이 실전투자대회 매매 내역이 가장 공부할 수 있는 좋은 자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이 고수들의 매매를 조금 분석하고 힌트만 얻어도 이거 하나만으로도 시장에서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투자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어, 우리가 게을러서 그렇지 어, 공부를 하면은 얼마든지 소스가 많으니까 어, 참고를 하면 좋겠고요. 제가 다 어, 이렇게 분석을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